제가 가성비 따지는 거 좋아하는 거 아시죠? 오늘은 단점을 확실하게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근데 이 단점을 모두 다 씹어먹을 만한 착한 가격에 나온 차량이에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에스엠 세븐 노바 차량입니다. 에스엠 세븐 노바 등급 말씀드릴게요. 이 점 오의 알이 등급입니다. 다들 아시죠? 에스엠 세븐은 이 점 오여도 육 기통 엔진 들어갑니다. 브이큐 엔진 들어가고 좋은 엔진 들어가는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이거 오백육십만 원입니다. 오백육십만 원. 몇만 킬로길래 오백육십만 원이야? 라고 말하신다면 이십만 킬로가 안 된 십구만 킬로 달린 차량입니다. 여러분을 놀리려고 이렇게 키로수가 많은 차량을 가지고 나온 게 아니고요. 어, 육 기통 차량에서 십구만은 저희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십만 넘어가도 육 기통 차량은 관리 잘 하시면 문제 없다고 늘 말씀드려요. 지금 상태도 굉장히 좋고 그것 때문에 요거를 단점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십구만 킬로가 단점이 아닙니다. 요게 옵션이 얼마나 좋냐면요, 알이 등급인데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앞쪽에는 카메라 보이시나요? 어라운드뷰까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 금액대 그랜저 에이치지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저희 채널 판매 일 등 그랜저 에이치지고 저는 그랜저 에이치지 맛집이 꿈인 채널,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천십오 년형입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이천십오 년형에 어라운드뷰 들어가 있으면 지금 얼마죠? 천만 원 가볍게 넘어갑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백육십만 원에 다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단점 빨리 공개해 라고 말씀하시면 어라운드뷰가 들어가 있는데 전방 카메라만 고장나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가 안 나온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조향 쪽에 미세누유가 하나 찍혀 있는데 요거는 너무 흔한 고질병이라 실제로 박상일 팀장님이 이걸 탔었거든요. 너무 흔한 고질병이라 고쳐도 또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걸 감안하고 구매하실 분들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천십오 년형 알이 등급 에스엠 세븐 노바 이 옵션이 오백육십만 원이니까요. 앞쪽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라인은 좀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 돌팀 현상들이 조금 보여져요. 이런 것들은 감안을 하고 구매를 해주셔야 된다. 앞쪽도 커다랗게 스크래치가 가 있다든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요거 헤드라이트, 바이제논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막 움직이는 그건 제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헤드라이트가, 그러니까 핸들에 맞춰서 움직여 주는 거죠. 그러니까 고가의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앞 타이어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보여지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는 사이드 리피트, 요 튀어나온 거 뭐냐, 측방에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썬팅지 들뜬 부분 없고요. 추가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오백육십만 원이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요쪽에 문, 요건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있는 자리만 확인해 주시고요. 요 아래쪽에, 요쪽에 살짝 스크래치 있어요. 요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뒷타이어도 절반가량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쭉 오시게 되면 등급이 에스엠 시리즈는 알이 등급이 제일 높은 거잖아요. 근데 얘는 알이 등급인데 최저가에 나와 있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트렁크 공간, 자, 넓고 깊은 트렁크 잘 가지고 있습니다. 관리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아래쪽 공간 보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어요. 오히려 수납 공간이 조금 더러운 감이 있네요. 위쪽은 안 쓰시고 아래쪽 수납 공간을 많이 쓰셨나 봐요. 운전석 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쪽 같은 경우에 한번 보면, 근데 전체적으로 외판 상태가 잔 스크래치만 조금 있을 뿐 깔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스마트키도 물론 들어가 있으니까 커다랗게 소개시켜드릴 부분 없네요. 그냥 타고 내리면서 생긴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다. 참고해주세요. 이 열로 한번 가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열 먼저 탑승하고 있고요. 가죽 컨디션 한번 보여주시면 정말 깔끔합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깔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천장에 커다랗게 보여지는 오염 없고 썬루프도 <laughs> 듀얼로 들어가 있어서 이 열에서도 하늘을 볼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뭐냐면은 요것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항공기 헤드레스트라고, 에스엠 항공기 헤드레스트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제 차에도 달려있는 건데 이게 진짜 굉장히 편해요. 보시면 이게 살짝 뜨죠? 목받침도 가능한 요런 헤드레스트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요게 높은 등급에만 들어가는 겁니다. 실제로 엘이 등급 가지신 분들이 요걸로 튜닝을 많이도 하세요. 이렇게 항공기 헤드레스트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이 정말 좋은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열 보시게 되면 이쪽에 볼륨 컨트롤러까지 추가적으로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에 이 구 컵홀더 공간, 이쪽은 요렇게 넓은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데 이 열까지 열선 시트. 옵션이 끝났냐? 안 끝났습니다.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 보스 사운드까지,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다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알이 등급에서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옵션 말이 안 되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단점들 딱딱 감안하시고 이 저렴한 가격, 제가 막말 조금만 할게요. 오백육십만 원에 가져가셔서 이백만 원, 삼백만 원어치 수리를 하셔도 이 차값 나옵니다. 그만큼 너무나 저렴하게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준대형 세단이잖아요. 이 열까지도 공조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작은 창 이렇게 조정까지 가능한 부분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에스엠 세븐 노바 차량에서 Ambient light가 들어가는 것 자체가 옵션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요게 따로 색깔이 변경되거나 하지는 않아요. 그냥 은은하게 이 상태로 계속 들어와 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밤에 봤을 때 진짜 은은한 감성의 ambient light, 그러니까 뭐 과하, 요즘 차량들은 굉장히 과하고 화려하고 예쁘잖아요. 얘는 그냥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요 ambient light도 옵션이 좋은 차량에만 들어간다는 거죠. 자, 제가 지금 일 열에 탑승을 하고 있고요. 스마트 키 요렇게 카드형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지금 시동 일발로 굉장히 깔끔하게 걸렸습니다. 현재 실키로수 십구만 오천이백이십이 킬로미터가량 달렸는데요. 엔진 소리 들어보셨잖아요. 어, 엔진 소리 정말 정숙하고요. 지금도 전혀 나무랄 것 없는 정말 깔끔한 엔진 상태 가지고 있으니까 그 부분 믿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옵션만 보셔도 됩니다. auto light, auto 와이퍼, 삼성 차량에서 알이 등급에서 기본이죠. 뒤쪽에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이 wood high glossy 들어가 있는 옵션 좋은 핸들에 cruise control, speed limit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보게 되면 비에스더블유 기능이라고 후측방 경보기인데요. 요거는 이제 차 안쪽에서 보여준다. 근데 저는 최근에 박상일 팀장님 차 탔더니 아우디도 요 안쪽에서 후측방 경보를 해주더라고요. 바깥에 있는 것보다 안쪽에 있는 게 좀 개인적으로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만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이 시트에도 많은 옵션 들어가 있는데요. 시트 왼쪽으로 굳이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일단 메모리 시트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일 열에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상태 깔끔하게 잘 작동하죠. 네, 촬영 관계상 선루프는 이렇게 열어놓고 촬영할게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긴 한데 좀 구형입니다. 요건 나가실 때 바꾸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따로 말씀은 안 드릴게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어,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티맵을 연동해서 사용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전차주분께서는 연동을 해놓, 해놓고 사용을 하셨던 것 같고 지금 저희 쪽에서는 확인은 해놓지 않은 상황입니다. 들어가 있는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된다 라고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어라운드뷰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방 감지기 잘 작동하고요. around view에서 전방 카메라 부분만 고장이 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요거는 감안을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왜냐면은 이 저렴한 가격대에 나와 있는데 저것도 충분히 고려가 된 금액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 요 볼륨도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잖아요.
약간 효리 언니랑 저랑 제가 언니 너무너무 좋아하고 존경하는데 희한하게 약간 결이 다른 게 있는 것 같은 거야.
엄청, 예, 예. 아,
네, 볼륨 깔끔했습니다. 사운드는 너무나 좋아요. 제 차도 아, 동, 동일하게 알이 등급이라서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사운드는 진짜 만족하실 겁니다. 그냥 뭐 커다랗게 제가 뭐 막귀라서 뭐 이거 사운드가 진짜 좋다 이런 거는 못 느끼는데 불만을 가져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 공조기도 풀 오토 공조기. 에어컨 상태 제가 아까 계속 틀어놨었는데 사실 빵빵하게 잘 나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조금만 틀어 놓을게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speed limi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조그 셔틀까지, 내비게이션에 굳이 손을 안 대도 요걸로 이렇게 조정을 다 할 수가 있다. 요거도 이제 익숙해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조그 셔틀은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조그 셔틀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 차량은 오토 홀드가 추가적으로 붙지는 않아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만 들어가 있는 거라고 봐주시면 되고, 요게 에스엠 세븐 노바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스엠 세븐 노바 십오 년 이후로도 계속 나오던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요 삼성차 에스엠 시리즈 중에서는 그나마 최근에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랜저 에이치지만도 못한 가격에 그랜저 에이치지 십일 년, 십이 년식 보면 오백만 원대 나오죠. 근데 얘는 이천십오 년형 에스엠 세븐 노바를 이 옵션들 다 가지고, 물론 몇 가지 하자가 있기는 했지만 요거를 감안하시더라도 너무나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거 추천드립니다. 오백육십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이천십오 년형 에스엠 세븐 노바입니다. 전국 어디 비교해보셔도 알이 등급에 요 기준 했을 때 나온 매물 없을 거예요. 정말 전국 최저가에 나와 있는 매물이고, 말씀드릴 수 있는 단점까지 모두 다 확실하게 소개해드리면서 이 정도 가격이면 가져가실만 하지 않나요? 라고 소개를 해드리는 매물입니다. 물론 요렇게 조금이라도 하자가 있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 가격에 나왔다면, 이게 전제예요. 이렇게 저렴하게 나왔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린다는 거죠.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우측 하단에 정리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